뇌성마비 겉으로 볼 때 두드러지는 건 걷는 게 좀 흔들리는 거? 초코는 걷는 거는 고사하고 서 있는 것도 엄청 흔들려요. 뭐 먹고 걷고 이런 게 많이 제약을 받고 그거에서 파생되는 또 다른 여러 가지 그런 것들.
아, 야, 야, 이 뿌리쳐, 이 뿌리쳐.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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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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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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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, 괜찮아?
초코는 길에서 이제 생활할 때 이렇게 살뜰하게 봐주신 분이 계셨는데 그 분이 아무래도 초코가 행동이나 이런 게 좀 제약이 있다 보니까 구조하시고, 제가 처음 봤던 거는 그분 블로그에서 봤고 7월 초중순쯤에 보고 29일 날 데려오게 됐어요. 아마 반려인이라면 다 누구나 한 번쯤은 생각을 할 것 같아요. 그래서 저도 레오나 치즈를 키우면서 뭔가 마음의 준비를 하고 각오를 하고 키운다 하더라도 현실은 또 다른 것 같아요. 초코 같은 경우에는 그걸 굉장히 많이 느꼈고, 뇌성마비라는 증상이 있는 것 자체에 대한 걱정이 크진 않았어요. 아이의 그런 증상을 가볍게 여겼다는 게 아니라 이 아이가 어떻게 되든지 간에 이 아이를 저버리지 않겠다는 스스로에 대한 믿음이나 확신이 있었기 때문에 그거 자체에 대한 고민보다는 싸우지 않고 잘 지낼 수 있을까? 레오랑 치즈랑 합사가 될까? 이런 거 생각하는 게 조금 가장 큰 문제였던 것 같아요. 처음에는 얘 뭐지? 막 이랬는데 초코가 몸이 좀 불편해서 본인이 막 그루밍 같은 걸 하는 것도 한계가 있어요. 뒤에는 맨날 못해서 막 떡져 있고 이랬는데 오히려 지금은 그걸 이제 레오가 해준다거나 눈치상 알고 있는 것 같기는 해요. 아이가 하루에도 여러 번 넘어지다 보니까 바닥에는 늘 이불이 됐건 러그가 됐건 무언가를 깔아두게 되고요. 먹는데 하도 이렇게 옆으로 좌우로 흔들리는 게 있어서 이거는 이제 특별히 제작한 식탁을 통해서 먹는 걸 조금이나마 편하게 먹을 수 있도록 그렇게 갖추고 있습니다. 초코가 지금은 먹는 그 발작 증상을 잠재워줄 수 있는 일종의 신경안정제, 이거를 매일 2번씩 먹는 동안은 안 하고.
화장실 안에서 배변 자체는 스스로 할 수가 있는데 화장실에 턱을 넘는다든지 그 안에서 본인이 중심을 잡고 볼일을 보는 것 자체가 조금 어려워서 도와줘야 되는 게 있어요. 처음에는 일단 서서 균형을 잡는 것도 좀 힘들었는데 그래도 약간 이런 벽이나 아니면 소파를 따라서 걷는 걸 하니까 이걸 옆에 두고 걷는 거는 이제 괜찮게 잘 하고요. 장애라는 건 누구에게나 일어날 수 있는 일이기 때문에 장애라는 게 이 아이의 어떤 살아가는 이유를 뭐 지운다거나 이러지 않는다는 거. 저희에게 이제 가족으로 와줘서 너무 고맙다는 말을 하고 싶고 앞으로도 한 20년만 더 같이 함께 하자.